받아냈다.
지금 보이는 현장은 생거진천 군청 앞입니다.
산업단지는 군수실 녹취록 야유회의 이제 우리는 초평면민의 이름으로 다음과 같이 엄중히 경고한다.
군청 앞에서 초평저수지에 저수지에 그 산단 산업 폐기물 처리장 반대 대책위원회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업주는 투쟁에 돌입하면 주민을 기만하는 사업을 즉각 중단하라. 사업주는 당초 외부 처리 약속을 헌신짝처럼 버리고 주민 동의도 없이 대규모 매립장 건설을 획책하고 있다.
제가 사는 고장의 일이기에 나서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산출 근거도 희박한 데이터로 주민을 현혹하는 사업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둘, 생거진천의 자부심을 산업 폐기물 쓰레기 밑에 묻을 수 없다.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초평호와 두타산은 우리 후손에게 물려줄 고귀한 자산이다. 청정지역 한복판에 산업 폐기물 매립장을 세우겠다는 발상은 진천의 미래를 살해하겠다는 선전포고와 다름없다.
안녕하세요.
셋, 초평은 더 이상 쓰레기 하치장이 아니다. 기존 쓰레기 매립장과 인근 청주 소각장 운영으로 이미 고통받는 주민들에게 또다시 희생을 강요하지 마라. 진천군은 더 이상 침묵하지 말고 산업 폐기물 매립장 설치 부당성에 대해 즉각 답변하라. 넷, 정치권은 응답하라. 방관은 곧 배신이다. 군수, 도의원, 국회의원은 표를 구할 때에 초심으로 돌아가라. 주민의 생존권이 위협받는 이 시점에 침묵하는 자는 초평면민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다. 첨단 산업단지 유치 약속은 어디 가고 산업 폐기물 쓰레기장만 남았는가? 다섯, 서른다섯 개 마을 이장단의 압도적 반대. 이것이 민심이다. 지난 십이월 초평면 이장단 협의회의 무기명 투표 결과는 반대 스물아홉 명이라는 압도적 수치로 증명되었다. 민심을 거스르는 사업 강행은 곧 파멸임을 명심하라. 우리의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우리는 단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하나, 사업주는 기만적인 산업 폐기물 매립장 건설 계획을 즉각 백지화하라. 둘, 진천군은 주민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입지 승인을 당장 취소하라. 셋, 우리는